할렐루야. 극장에 가면은요, 그 등급이라는 게 있습니다. 상영 등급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어떤 거는 알 등급, 어떤 거는 뭐 피지 십삼 등급. 우리가 흔히 한국에서 미성년 관람 불가 <laughs> 뭐 그런 좀 그 영화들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만약에 영화로 친다면은 등급이 어느 거, 어느 정도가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아마도 단연코 미성년자 관람 불가, <laughs> 성인 등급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죠? 그래서 이 성경 속에는 굉장히 아름답고 감동적이고 그리고 또 아주 복된 그런 말씀들이 가득 담겨 있는 게 바로 이 성경입니다. 그런데 가끔 성경을 보면 어떻게 이런 내용들이 성경에 있을 수 있지? 라는 생각이 들 만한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있어요. 굉장히 읽기도 거북하고 설교하기도 거북하고 듣는 사람도 참 낯부끄러운 그런 어, 말씀들이 있는데 그 대표적인 본문이 바로 오늘 창세기 삼십팔 장 본문입니다. 삼십팔 장을 다 안 읽어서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를 수도 있을 텐데 성경을 뭐 읽으신 분들은 이게 어떤 내용인지 다 잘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낯부끄러운 사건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팔 장 전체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네, 본문은 오늘 이 본문은 유다, 유다의 죄와 그리고 그의 수치스러운 행동을 다루고 있는 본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유다에 대해서 인물을 좀 잠깐 여러분 살펴봐야 되겠죠. 유다, 유다 그러면 얼른 누가 떠오르십니까? 유다. 생각나는 사람. 예? 유다 그러는데 예수님이 생각이 나요? 그렇죠. 가룟 유다가 있고 또, 또, 예? 뭐라 그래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다가 있죠. 이 사람은 다대오라는 이름으로도 불렸던 유다서를 기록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유다가 또 한 명이 있어요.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유다입니다. 한참 전 유다죠. 한참 전 유다. 이 유다는 야곱의 열두 명의 아들 가운데 넷째 아들이 바로 이 유다입니다. 이 유다는 나중에 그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지게 되죠. 그 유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유대인, 유대인 그러는데 그 유대인이라는 말이 바로 이 유다인이라는 말입니다. 혹은 유태인이라고도 얘기하죠. 그 유태인, 유대인이 바로 이 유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또 다른 이름이죠. 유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유다의 계보에서 탄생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 세 명의 유다가 있습니다만 다 중요한 인물입니다만은 이 열두 지파의 넷째 아들로 태어났던 이 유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유다는 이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도 아니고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분이에요. 이분. 이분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본문입니다. 이 유다가 어, 그 조금 뭐랄까 약간 좀 아버지와 함께 늘 하던 그런 조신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이 사람은 사업을 하기 위해서 가나안이라는 곳을 가게 됩니다. 가나안은 여러분 알다시피 이방 민족이 사는 그런 곳이죠. 가나안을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어떤 한 여인과 눈이 맞아버려요. 예. 그러니까 그 이방 여인이겠죠. 가나안 여인이겠죠. 그리고 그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인에게서 세 명의 자식을 낳아요. 그 세 명의 자식의 이름이 하나가 뭐냐면 엘 혹은 에르라고도 하는 사람이 있고, 둘째가 오난, 그 다음에 그 세 번째가 셀라라는 이렇게 삼형제를 낳게 됩니다. 일단 유다의 잘못은 뭐냐면 아버지의 곁을 떠나서 이방 땅에 간 것부터가 일단 첫째 잘못이고, 그 다음에 절대로 이방 사람과는 결혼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 명의 이제 아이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육 절에 여러분 말씀 보시면, 말씀을 좀 이렇게 비춰주세요. 육 절에 보시면 이제 아버지 유다가 이 큰 아들 엘, 에르를 장가를 보내기 위해서 여인 한 명을 데려왔는데 이 여인이 또 이방 여인이에요. 그런데 그녀의 이름, 그 여자의 이름이 뭐였냐면 다말이라는 여자입니다. 다말. 여러분 다말 들어보셨죠? 다말이라는 여자. 이 여자도 가나안 이방 여인입니다. 가, 다말이라는 여인을 데리고 와서 이제 엘에게 자, 시집을 보내게 하려고, 결혼을 둘이 하게 하려고 했는데 이 엘, 에르라는 이 친구가 굉장히 좀 악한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가도 들, 장가 들었는데 이, 이 친구가 나중에 하나님에 의해서 어 이제 죽죠. 너무 죄가 커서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그 죄가 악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징벌을 하십니다. 그게 어떻게 됐어요?
둘 사이에 아직 자식이 없는 상태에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전에 이스라엘의 수혼법에 의하면 형이 이렇게 해서 자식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와 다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를 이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난이 이제 형수인 다말과 이제 결혼을 하게 됐는데, 근데 그러면 결혼을 해서 난 씨가 자기 자식이어야 되는데 그게 형의 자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동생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거 애를 낳아봐야 내, 내 새끼가 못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딱 드니까 다말을 첫날 밤은 지내지만 그러나 동침은 하지만 임신을 시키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난의 이러한 행위가 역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위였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친구도 하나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럼 누가 남았어요? 셋째가 남았죠. 근데 이 친구가 아직 어렸던 것 같아. 나이가 장가들기에는 아직 어려서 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유다는 이 다말, 며느리 다말에게 뭐라고 하냐면, 이 셀라가 클 때까지 너는 친정집에 가서 조신하게 수절을 지키면서 있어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 셀라를 다말에게 줄 마음이 없습니다. 왜? 두 아들을 잃게 되자 나머지 아들 하나 남은 것도 또 잃게 될까 봐. 왜 옛날에 그런 우리 조상들도 그런 생각 많이 하죠. 여자가 집안에 잘못 들어오면 우짜고 저짜고 <laughs> 여자분들이. 근데 이건 웃기는 게 뭐냐면 여자분들이 더 그런 생각을 해요. 시어머니들이. 음, 며느리가 잘못 들어오면 뭐가 어쩌고 저쩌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셀라도 잃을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사실은 주지 않으려는 핑계로 이게 아직 어리니까 너는 친정집에 가서 머물다가 나중에 얘가 크면 내가 다시 부르겠다 했어요. 그리고 세월이 지납니다. 유다는, 아버지는 유다는 양을 치기 위해서 딤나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딤나라는 곳에서 유다는 양 털을 깎기로 마음을 먹는데, 그런데 어떤 사람이 유다를 알아봅니다. 그리고 다말에게 가서 말합니다. 야, 네 시아버지가 지금 양털을 깎으려고 딤나로 왔다 라고 이렇게 알려주게 되는 거예요. 다말은 생각했죠. 아하, 셋째 아들 셀라가 성장을 했는데도 자기를 부르지 않는 것, 아, 나를 안 부르겠구나 하고 마음이 확 상해버립니다. 그래서 이 다말 여인은 한 가지 꾀를 생각해내는데 그게 이제 십사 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다말은 과부가 입어야 할 옷을 벗어버리고 아주 예쁘게 치장을 하고 딤나의 한 길 옆에 앉아서 시아버지 유다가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근데 마침 지나갔어요. 근데 유다가 이렇게 보니까 한 아리따운 여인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자기 며느리인 거를 못 알아본 겁니다. 뭘로 알아봤냐면 창녀로 알아봤어요. 유다는 참 주책이지, 노인네가. 어쨌든 창녀로 알아보고 그녀와 동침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다말과 거래를 합니다. 다말은 자신에게 들어오려면 페이를 해야 되는데 무엇으로 결제하시겠습니까? 라고 묻죠. 유다는 자신이 치는 짐승들 중에 새끼 염소를 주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당장 새끼 염소가 없으니 나중에 새끼 염소를 줄 때까지 내가 당신에게서 담보를 좀 갖고 있고 싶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그 담보가 뭐냐면 도장, 끈, 그리고 또 지팡이. 이게 바로 유다가 지니고 있었던, 몸에 지니고 있었던 거예요. 도장, 끈, 지팡이. 담보를 내게 주시오 해가지고 이 그래 그러면 내가 줄게 하고 유다는 이 세 가지의 자신의 물품을 다말에게 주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 밤을 보내게 되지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임신을 하죠. 나중에 이제 그 유다는 자기 친구 편에 약속했던 새끼 염소를 다말에게 갖다 주려고 보냅니다. 그런데 그걸 줘야 자기 걸 물건을 찾으니까. 그런데 그 친구는 그 다말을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 왜 그 창녀 어쩌고 저쩌고. 근데 그 동네에는 창녀가 없어요. 없는 동네였어요. 누군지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로부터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오늘 본문 읽은 겁니다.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와서 말을 해요. <clears throat> 네 며느리 다말이 누군가 행음을 하고 임신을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얘기를 들은 시아버지 유다는 분노합니다. 당장 며느리 다말을 끌어다가 불에 태워 죽여라. 화형을 시켜버리라는 거예요. 참 뻔뻔하죠. 예, 죽여라. 그래서 질질 끌려나가던 다말은 죽음 직전에 자신을 임신시킨 사람이 바로 이 물건의 주인입니다 하고 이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유다에게 가져다 보여주게 되는 거죠.
시아버지는 전달받은 이 세 가지 물건을 딱 보고 이게 자기 거라는 걸 알까요, 모를까요? 자기 거라는 걸 알죠. 알아보게 됩니다. 결국 다말은 그로부터 이제 열 달이 다 돼서 자식을 낳게 됩니다. 그 자식의 이름이 뭐냐면 베레스하고 세라, 이 두 자식을 낳게 되는데, 왜냐하면 쌍둥이를 낳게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일 장을 한번 보세요. 지금 성경을 빨리 펴보세요. 마태복음 일 장은 찾기 쉽겠지. 설마 이게 어디 있는지 모르진 않겠지. 예, 마태복음 일 장. 예, 마태복음 일 장. 마태복음 일 장은 어떤 말씀이 있죠? 우리가 정말 읽기 싫어하는 족보가 있습니다. 족보. 어, 정말 읽기 싫어요. 레위기와 함께 이 마태복음 일 장은 정말 읽고 싶지 않아. 근데 여기 보시면 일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족보예요. 족보를 쭉 봅니다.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아우, 이것도 또 다 읽어야 되나? 다 읽, 아니 원래 이제 족보는 다 읽어야 되는데 이걸 다 읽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여기 보시면 삼 절에 보시면 유다는 다말에게서 누구를 낳았다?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다. 지금 다말 며느리와 동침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쌍둥이, 쌍태, 세, 두 쌍둥이를 낳게 되는데, 아까 이 마태복음은 무슨 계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에 대한 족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쭉쭉쭉 갔는데 이 베레스의 족보에서 누가 나와요? 다윗 왕이 나옵니다. 다윗 왕이 나오고 그 족보에 쭉 가서 여기서 바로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예수님의 육의 조상으로 올라가면 바로 베레스가 나오고 유다가 나오고 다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것도 근친상간인가? 그렇죠? 이것도 근친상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친상간은 같은 피끼리가 근친상간인데 그건 아는데, 그래도 시아버지하고 며느리는 뭐라 그래야 돼? 아, 막장. 어, 막장이에요, 막장. 아, 막장은 맞는데 아무튼 뭐 근친상간이든 막장이든 뭐든 막장은 맞는 말이야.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예수님이 이 족보에서 태어나신단 말이죠. 자, 여러분, 아, 물론 예수님께서는 그 혈통의 씨를 받으신 분은 아니에요. 그죠? 만약에 그랬다면 예수님도 어, 어떻게 해요? 죄인으로 태어나셨을 거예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셨어요. 맞죠? 그러나 예수님을 성령으로 잉태했던 마리아의 몸에서 났는데 그 마리아가 바로 유다와 다말의 악장으로 인해서 태어난 후손이었다는 거예요. 이 점이 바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다윗 왕의 후손이시기도 하지만 이렇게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고 또 물론 몰랐다고는 하지만 어쨌든 시아버지와 며느리에게서 낳은 사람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신다는 게 참 언뜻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이제 오늘 우리 읽은 본문입니다. 이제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것들이 뭐냐라는 거죠. 먼저 유다 가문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뭔지를 짤막하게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째, 유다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였냐면 이 사람은 굉장히 본능적인 사람이었어요. 좋게 얘기해서 본능적인 사람이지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굉장히 정욕적인 사람이었어요. 정욕에 가득한 사람이었어요. 욕정에 이끌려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가나안 여인에게 눈이 맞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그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하죠. 그리고 어쨌든 다말이 자기 며느리인 건 몰랐다고 하지만 창, 자기가 창녀라고 생각했던 여자가 자기 며느리인 건 몰랐다고 하지만 어쨌든 창녀로 알고 관계를 하고 싶었잖아요. 그죠? 자신의 본능, 자신의 욕정대로 사는 삶이었어요. 왜냐하면 왜가, 왜 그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냐면 그에게는 묵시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묵시. 묵시가 없었기 때문에 욕정을 제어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쫓아갈 말씀이 없었고 묵시를 잃어버리고 오직 인간적인 판단과 정욕에 이끌려서 휘둘렸던 모습이 바로 이 유다의 모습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잠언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묵시가 없는 백성은 어떻게 한다? 방자하게 행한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묵시라는 게 뭐냐? 영어 성경에 보면 이 묵시가 비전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비전이라는 게 뭡니까? 뭔가를 본다는 얘기인데 좌우지간 이 뭔가를 바라본다는 얘기인데 뭘 바라봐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볼 수 있는 묵시가 없기 때문에, 물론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라고도 번역이 되겠죠. 이게 없기 때문에 방자하게 행한다는 거예요. 진짜 막장처럼 행한다는 말이 크게 참 좋은 표현이에요. 묵시가 없었기 때문에 정욕대로 사는 거예요. 그러면 아유 참 나쁜 사람이네 라고 말할 수 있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그럼 지금 우리의 모습 혹은 이 땅의 모습은 어떠냐라는 겁니다. 성경은 그때 그 시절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는 그냥 단지 역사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역사 선생님 데려다가 놓고 강의하면 훨씬 더 재미있게 깊이 있게 강의할 수 있겠죠. 성경은 우리 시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거울. 성경 속에 있는 일들이 이천 년 전에 혹은 그 전에 있었던 일들이 오늘날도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야말로 이 묵시를 잃어버리고 방자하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유다 가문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의 이러한 허물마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할렐루야. 죄악 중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면면이 흐른다. 인간의 허물이 하나님의 역사를 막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버지 야곱의 명을 어기고 유다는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합니다. 이방 땅에 가서. 그리고 두 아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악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남편을 잃은 며느리는 창녀로 위장을 하고, 그리고 시아버지는 그 며느리와 동침을 합니다. 정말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일이죠. 그런 것들이 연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계속 멈추지 않고 변경되지 않고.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조차도 쓰신다는 거예요. 무엇으로? 벽돌로. 벽돌. 여러분, 벽돌이라는 게 크고 반듯한 벽돌만 있는 게 아니라 작은 벽돌도 있을 수 있고, 어떤 틈새를 메우기 위해 세모난 벽돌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모양에 따라서 그 용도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냥 크고 반듯한 벽돌만 가지고 집을 지을 수는 없는 거예요. 허물 많은 백성이지만 주님은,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갖고 있었던 허물조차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벽돌로 쓰셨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마지막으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뭐냐라는 거죠. 오늘 본문의 제목과 같습니다. 따라합시다. 유다의 회개. 오늘 좀 이 어둡고 조금은 지저분한 사건에서 유일한 빛이 있다면 바로 이 유다의 회개라는 거예요. 우리 이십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며느리 다말이 내민 증표, 아까 이거 도장, 끈, 지팡이, 다말이 내민 증표 앞에 유다는 얼마든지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속으로는 당황해도 그거 내 거 아니야. 인연이 어디 어느 안전이라고. <laughs> 어디 감히 어느 안전이라고 거짓을 아래로냐 인연. 어? 하도 사극을 많이 봐가지고 분명히 이렇게 윽박지르고요. 다말을 끌어다가 불태워 죽여라. 얼마든지 유다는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다말 입장에서 자기가 가지고 온 증표가 유다가 내게 아니라는데 방법이 없잖아요. 아니죠. 지금 며느리를 임신을 시켰거든, 자기가. 그러면 아, 이건 내가 임신을 시켰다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되는데 그게 쉽습니까? 아니죠. 그냥 오다 가다 눈만, 눈 맞은 그냥 보통 여자 같으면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더더군다나 이스라엘이라는 아주 엄격한, 돌로 쳐서 죽여야 하는 그런 엄격한 그런 율법을 가진 나라에서 시아버지가 다말과 관계를 해서 자기 며느리가 임신을 했는데 시아버지가 그걸 곧이곧대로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느냐라는 거예요. 없어요. 오늘날 우리 시대에는 그럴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시대에는 더더군다나 그럴 수 없어요. 아유, 내 아이를 임신했는데 그거 당연한 거, 당연하지 않아요. 절대로 당연하지 않아요. 얼마든지 유다는 그 다말을 죽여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아주 그걸 자기 씨도 그냥 뭐 있거나 말거나 이건 내 거 아니야. 왜? 그렇게 해야 자기가 부끄러움을 안 당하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자기 것을 알아본 그는 인정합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허물을 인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없는 사람은 없죠. 누구나 다 죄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조상으로 일컫던 이 유다도 예외가 아니라는 거예요. 죄에 대한 해결책은 뭡니까? 회개밖에 없어요. 아마 유다가 다말을 진짜 내 허물을 감추기 위해서 다말을 죽여버렸어? 이게 석 달째, 임신 석 달째 이렇게 된 이 일이 발생을 한 건데, 만약에 그랬으면 다말도 죽었고 다말이 베레스와 세라를 못 낳았겠지. 그러면, 그러면 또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을까?
모르겠어요. 죽이는 것을 하나님이 막으셨을까? 어떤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아니면 또 다른 계보를 통해서 뭐 하셨거나 뭐 어떻게 하셨겠지. 그런데 유다는 인정합니다. 자신의 허물을 인정을 해요. 다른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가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 있습니다. 회개는 늦어도 해야 된다. 늦었더라도 해야 되는 게 뭐다? 회개다. 에이, 이미 엎질러진 물인데 뭐. 예, 엎질러진 물입니다. 예, 임신했어요. 이미 동침했고 임신했어요. 돌이킬 수 없어요. 그럼에도 회개가 최선이라는 거예요. 다른 짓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회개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 해도 늦지 않는다. 일부러 늦게 할 일은 없겠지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회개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따라합시다. 단호하게, 단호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 다시는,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 굉장히 회개가 단호했다는 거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고 말았지만 지금이라도 단호해야 진정한 회개가 된다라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 초림하셔 오실 때, 초림하셔서 오실 때 세례 요한이 주장했던 게 뭐예요? 외쳤던 게 뭐예요? 회개하라였어요. 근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예수님을 말하고 있는 요한계시록에서 강조하고 있는 게 뭐예요? 회개예요. 우리 정영철 목사님이 요한계시록 강의합니다마는 요한계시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일곱 교회 이야기다. 들어보셨죠? 뭐 별 얘기 다 많이 있지만 일곱 교회에 전하는 메시지가 사실은 가장 중요해요. 왜? 그 일곱 교회에 주신 메시지가 오늘 우리의 교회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의 모든 교회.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말씀에 뭐라고 말씀이 나오냐면 이 모든 것들을 누구를 위해서 주셨다? 교회를 위해서 주셨다. 교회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해서 요한계시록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제가 요번에 말고 요 저번 그 전번에 한국에 갔을 때 제가 지방에 내려갈 일이 있어서 용산역에서 고속버스를 탈 아니 기차를 타려고 이렇게 서 있는데 어떤 한 아저씨가 얘기했나? 어떤 한 아저씨가 막 전도를 하는 거, 무슨 책자를 나눠주면서 전도를 하는데 뭔가 하고 이렇게 봤더니 요한계시록 책자를 나눠주며 전도를 하더라고. 어떤 젊은이가 전화하고 막 이러고 있는데 거기서 그걸 좀 아, 이, 이 젊은이는 이러고 있는데 뭐지? 하고 내가 이렇게 받아보니까 요한계시록이야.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전도용 책자가 아니라니까. 요한계시록은 누가 봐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봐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가 봐야 된다는 얘기 무슨 얘기예요? 믿는 자들이.
성도들이 봐야 되는 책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근데 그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전도용으로 이렇게, 아니에요. 설령 그가 그걸 받아 읽는다고 해도 그 소리가 뭔 소리인지 알까 모를까? 모르는 거예요. 전도용으로 줄 만한 책자는 오직 무슨 책자? 예수님에 대한 책, 구원에 관련 책. 어떻게 하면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뭐 흔히 사영리 뭐 그런 거 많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영접하고 뭘 어떻게 하고 그, 그런 걸 전도용으로 나눠주는 거지 요한계시록을 전도용으로 나눠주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향해서 하셨던 가장 핵심 중요한 말씀이 뭐예요? 회개하라예요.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회개하라. 회개. 너가 자, 악한 영들과 싸운 거, 이단들과 싸운 거, 이렇게 한 거, 저렇게 한 거 잘했다. 잘했다. 잘했는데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다. 첫사랑을 회복해야 되고 회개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다 일곱 교회 중에 두 교회 빼고 나머지 다섯 교회한테는 전부 경고의 말씀을 하셨어요. 빌라델비아 교회하고 서머나 교회 빼고는 전부. 그리고 뭐라고 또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 제가 늘 강조하죠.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건 뭘로 여기시겠다? 찬 것으로 여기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면 뭘로 여기시겠다? 안 믿는 거라는 거예요. 중간이 없어요. 어느 교, 어디처럼 무슨 뭐 연옥이 있어가지고 거기 들어갔다가 밑에 있는 사람이 연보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해주면 어디로 올라가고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 이 유다, 이 창세기 삼십팔 장에 가장 제가 핵심 포인트를 잡은 건 뭐냐면 유다의 회개입니다. 유다의 회개. 마지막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 회개. 예수님이 초림에서 오실 때 외쳤던 핵심 메시지는 회개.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외쳐져야 될 메시지는 회개. 회개하라. 회개하라. 우리 찬양 같이 하고 우리 회개하는 기도를 우리 함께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